몸통이 회전을 하면서 손과 멀게 있게끔 이런 느낌으로 가야지 제자리에서 잘 돈 겁니다. 움직여도 얘는 팔은 팔대로 조금 빨리 떨어지고 몸도 좀 빨리 열려서 똑같이 같이 다녀야 돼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똑바로 치지 못하는 이유는 손이 임팩트에서 이렇게 막 움직이기 때문인데, 오늘은 어떻게 하면 임팩 구간에서 페이스가 조용히 움직일 수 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각 부위의 역할이 어떤 건지를 아는 게 제일 중요한데, 우선 팔은 위에서 아래로 그냥 왔다 갔다, 이게 끝이에요. 위에서 아래로 그냥 떨어뜨려 올려주고 떨어뜨려주는 역할만 할 거고, 도는 거는 몸이 하는 거예요. 자, 거기에 더해서 머릿속에서 생각이 절대로 타겟 라인에 뭘 보내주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자, 우리가 뭘 보내줄 때 우리는 너무 다 똑바로 똑바로 앞에서 보내는 걸 많이 했는데, 골프 스윙에서는 손목도 꺾이고 몸에 분리도 있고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 회전도 많이 하다 보니까 절대로 똑바로 타겟으로 다가가려고 해서는 공을 똑바로 보낼 수가 없어요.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백스윙 top에서 여기서 항상 클럽이 지나갈 길을 먼저 만들어주는 겁니다. 클럽이 지나갈 길을 몸으로 만들어줘서 클럽이 위아래로 떨어지는 게 쉬워야 여기서 페이스가 돌지 않고 되게 조용하게 임팩트의 공에 접근할 겁니다. 백스윙 top에서 여기서도 클럽이 몸 앞에 떨어지는 거 계속 떨어뜨리기만 할 거예요. 돌리려고 타겟 쪽으로 확 가주면 또 안 되고, 얘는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기만 하는 거예요. 왼쪽으로 뭘 이동시키지 않고 그냥 내려주기. 자, 위에서 아래로 살짝 내려주고 나서는 여기서 약간 몸통으로만 친다고 생각할 거예요. 너무 손으로 폭발적인 힘을 내려고 하지 말고 좀 정확도에 집중할 때는 조금 지그시 공에 다가간다는 생각으로. 자, 지그시 공에 다가가는데 여기서 페이스가 확 뒤틀리지 않고 공에 가는 가장 쉬운 방법은 손보다는 몸이 도는 거예요. 여기서 공에 접근하기 위해서 몸이 이렇게 돌려주기, 팔 살짝 내려가면서 몸이 돌려주기, 이런 느낌을 좀 만들려고 해야 되는데, 만약에 몸을 이용해서 타겟으로 뭘 날려주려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몸이 따라가요. 저쪽으로 따라가는 게 너무 안 좋은 이유가, 이렇게 따라가면은 스웨이도 나고 이렇게 나가기 시작하면 돌리기는 너무 힘들어져요. 한번 이쪽으로 왼쪽으로 확 출발된 힘을 갑자기 우리가 뒤로 돌려버릴 수가 없어요. 뒤로 잘 돌려줘야 되니까 여기서 떨어지다가 몸을 돌려주기, 돌려주기. 이 움직임을 가장 신경 쓰셔야 됩니다. 내 손목을 과하게 돌리지 않으며 공에 접근하기. 이 정도 지점에서부터 몸만 이용해서 돌기. 자, 이렇게 해서 페이스를 돌리지 않고 거의 손은 살짝 내려주는 거 외에는 가만히 놔뒀다 생각하고 몸을 돌려보세요. 무릎도 살짝 오른 무릎 튀어나와도 되고 몸을 이렇게 돌려보면 좀 더 조용하게 내 손 액션 많이 없이 공에 다가가는 거를 한 번씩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렇게 한다면 몸은 이미 이렇게 뒤틀어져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조용하게 몇 개 샷을 해볼게요. 이런 느낌으로 치고 나서도 지금 당장은 이런 로테이션을 하지 마시고 여기서 몸이랑 같이 조용히 돌아나가는 팔로스루를 해볼 거예요. 이 상태에서 팔로스루 때도 몸통만 회전해서 클럽은 살짝 아래로 퉁 떨어뜨렸다는 느낌 느끼면서 그 반동 갖고 몸통만 회전, 이렇게 몸이랑 같이 다니는 움직임을 하셔야 돼요. 내 클럽의 끝이 나를 계속 보고 있다는 느낌을 느껴야지, 그립 끝이. 여기서 얘가 확 뒤틀어 버려서 옆을 보고 있으면 안 됩니다. 옆에서 봤을 때 이런 느낌이 나지 않고 클럽의 끝이 나를 항상 바라보고 있다는 느낌을 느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스윙이 시작이 돼야 되고, 자, 요 지점에서 클럽 페이스가 살짝 바닥을 보고 있다는 느낌을 느껴주시고 이 상태 만든 다음에 클럽 끝이 항상 나를 따라다니게. 자, 이게 조용한 임팩트의 첫 시작입니다. 손을 안 쓰고 조용하게 지나가는 움직임. 여기서 조용하게 싹 지나가는 게 된다면 이제 그 다음부터 스피드를 조금씩 올릴 건데, 멀리 칠 때는 손을 확 쳐야 되지만 이제 정확도를 조금 만들고 싶다면 내 스피드는 그냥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힘만 받아서 돌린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기서 아래로 확 떨어뜨리면서 이 떨어지는 힘만 갖고 그대로 돌려주기. 내 손의 스피드는 몸통을 절대 지나가지 않고 몸 도는 스피드와 같이 지나간다고 생각할 거예요. 여기서 떨어지며 몸과 같이 지나가기. 이게 정확도를 위한 손과 팔의 타이밍입니다. 이거를 얘네가 손과 팔이 어느 정도 같이 다니는 느낌을 정확도를 만들고 싶을 때는 만들어내야 돼요. 여기서 어느 하나가 빠르게 비틀어지거나 손이 빨리 튀어나가는 게 아니라 조금 몸 앞에서 같이 같이 다닌다는 이미지를 가지셔야 되고, 절대로 타깃 쪽으로 나가면 안 됩니다. 자, 타깃 쪽으로 나가면 아까 말한 대로 몸이 못 돌아요. 몸이 못 돌면 여러분들 이렇게 치는 모양 한 번씩 나올 건데, 자, 이렇게 앞으로 내보내주고 똑바로 치기 위해서 몸이 막 절로 나가요. 지금 이런 식으로 앞으로 나가면서 팔로스루도 이런 식으로 위로 올라가면서 나오는 스윙이 한 번씩 나오는데, 이런 스윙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가장 중요한 체크 포인트 또 한 가지가, 치고 나서 내 오른팔이 얼굴 쪽에 가깝게 가면 안 돼요. 내 왼쪽 어깨 쪽으로 가야 돼요. 이렇게 낮게 가는 게 클럽이 지나갈 길이 열려 있던 거고, 팔이 조용하게 지나가는 겁니다. 앞에서 봤을 때, 자, 팔이 쑥 떨어지면서 어깨가 싹 빠져주면서 지나갈 길이 열리면 그냥 가볍게 펼쳐지고 큰 무리 없이 왼쪽으로 팔이 이렇게 지나다닐 수 있어요. 여기서 가볍게 떨어지고 왼쪽 어깨가 열려준 뒤 클럽을 날린다면 이런 식으로 좀 낮은 팔로스루가 나오는데, 만약에 우리가 타겟 쪽으로 보내주려 한다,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밀어버리면 어깨 안 열렸죠. 공을 때리려면 클럽을 여기서 던져야 되는데 어깨가 막혀 있다 보니까 얼굴 쪽으로밖에 못 지나가요, 클럽이. 자, 이렇게 나갔는데 왼쪽으로 지나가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이 클럽의 스피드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날리면서 돌리면 이미 늦어버려요. 그러니까 치기 전에, 클럽을 날리기 전에 어깨를 확실히 열어서 채가 지나다닐 길을 만들어 줘야 돼요. 어깨 열리고 날리기, 이런 느낌. 여러분이 팔을 뻗을 때 어깨를 막아보면 이렇게 불편할 거예요. 어깨를 최대한 제자리에서 돌아서 팔을 편하게 뻗어줄 수 있는 만큼 어깨를 열어야 돼요. 근데 몸통이 회전을 하면서 손과 가장 멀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몸통이 회전을 하면서 손과 멀게 있게끔, 이런 느낌으로 가야지 제자리에서 잘 돈 겁니다. 만약 몸통이랑 팔이 가까워졌다는 느낌을 느꼈다면 몸을 지렛대로 잘 사용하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딸려 나갔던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딸려 나가면 결국에는 팔이 쫙 뻗어지면서 비교적 조용하게 지나가야 정확도가 유지가 되고, 손이 이렇게 막 뒤틀어져서 도는 게 아니라 팔이 비교적 펴진 상태에서 조용히 완만하게 돌아가야 좀 더 정확도 있는 스윙이 나올 텐데, 여기서 확 튀어나가면서 이런 느낌으로 잡아채지거나 아니면은 손이 많이 뒤틀려 버린다면 정확도 있는 임팩트는 절대 나오지 못할 겁니다. 자, 왼팔 비교적 잘 펴진 상태에서 오른팔 던지기 직전에 공간 열어주면 쫙 뻗는 거 되게 쉽죠? 어깨가 막혀있고 왼쪽으로 좀 나간다면 이런 느낌이 나올 겁니다. 이거 조심해야 돼요. 열고 던지기. 자, 클럽 낮춰주고 열고 던지기. 이 연습을 해보시면 손 뒤틀리는 느낌이 확실히 적을 거예요.
여기서 클럽 낮추고 팔은 살짝만 낮춰주는 게 끝. 그 다음엔 전부 다 몸으로 해준다고 생각하세요. 몸으로 열고 클럽 던져주기. 자, 여기서 스피드가 빨라져도 각각의 움직이는 부위들이 조금 더 빨리빨리 움직이는 거지 이 두 개의 관계가 바뀌지 않습니다. 빨리 움직여도 얘는 팔은 팔대로 조금 빨리 떨어지고 몸도 좀 빨리 열려서 똑같이 같이 다녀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의 스윙이 나와야 되고, 스윙이 아무리 커져도 똑같이 팔이 내려주고 한 요 지점에서부터는 똑같은 관계를 갖는 겁니다. 거리를 아무리 멀리 치는 선수들도 한 번 똑바로 치면은 세게 칠 때도 정확도 있게 칠 수 있는 이유가 이 지점에 대한 느낌이 일정하기 때문이에요. 이 지점이 한번 딱 느껴진다면 몸이랑 같이 돌면서 팔 던져주기, 길 열리면서 던져주기가 된다면 스윙이 아무리 커져도 다시 그 위치로 되돌아오기만 한다면 공을 똑같이 멀리 똑바로 칠 수 있으니까 이 연습을 많이 하세요. 여기서 한 가슴 정도에서부터 몸통과 팔의 관계, 손을 과하게 튕겨내지 않고 몸이랑 같이 돌면서 지나가는 움직임, 이런 움직임을 여러분이 연습을 많이 해보셔야 되고, 이렇게 된다면 훨씬 더 똑바로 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